사진은 당산역에서 이 호선으로 당산철교 지나는 건데요. 자세히 보면 구름 속에 새가 찍혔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 이만 사백십구 일, 일일만보 천오백구 일, 당산역 이 호선 구 호선, 데일리 퍼즐 이천구십팔 일입니다. 예, 당산역 이 호선이고요. 하루 종일 조각걸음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침엔, 어, 광화문 광장 갔었죠. 새벽에 있었던 이탈리아의 경기, 아쉬운 패배로 좀 분위기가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. 점심에는 서울광장 지나서 덕수궁에 들어갔다 정동길을 걸었고요. 오후엔 당산역 부근에 또 갔다가 철교를 지난 거고요. 네, 공덕역으로 이동해서 잠깐 부근에서 일을 보고요. 흥인지문 동대문으로 가서 디디피 또 그리고 종로 육가까지 걸어갔습니다. 지하철도 이오육구, 버스도 여러 개를 탔습니다. 아쉬움이 가득한 광화문 광장입니다. 예, 세종문화회관이죠. 덕수궁 보행로, 서울광장, 책 읽는 광장 행사입니다. 서대문 사진이 서대문역에 있습니다. 당산역에 내려서 부근에 잠깐 걸었고요. 당산역입니다. 철교 건너면서 찍은 사진이죠. 여기 대문 사진이고요. 공덕역에 내려서 잠깐 또 일 봤고요. 이건 동대문 흥인지문 부근입니다. 또 밤에 저녁 먹고 동대문 종합시장 먹거리 장터 지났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일입니다.